요즘은 우리나라 분들 한 달 살기를 많이 떠나시죠. 국내의 제주도도 가시고 항공 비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 베트남이나 태국 쪽으로도 한 달 살기를 많이 떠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새로운 한 달 살기 하는 곳으로 요즘 라오스를 많이 찾고 있는데요. 라오스에 대한 정보가 비교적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 가면은 뭘 해야 되지? 한 달 동안 뭘 하나? 심심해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자서 잘 지내시거나 분명한 목적이 있거나 또는 멍 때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한 달 살기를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 라오스에서 조금만 정보만 있으면은 한 달 살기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주에도 많은 분들이 한 달 살기를 실제로 하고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습니다. 그리고 저의 한 달 살기 팀 채팅방이 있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팀 채팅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경로를 어, 댓글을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한 달 살기에 궁금한 점들을 알려줄 테니까 거기서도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한 달 살기 비용이나 한 달 살기를 어떻게 오는지에 대한 내용들은 이전 영상을 찾아보시게 되면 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한 달 살기 오셔가지고 뭘 하면서 지내나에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차원의 라오스 한 달 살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아침에는 뭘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나이가 조금 들게 되면 아침에 일찍 깨기도 하고 여기가 우리나라보다 두 시간 늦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여섯 시에 일어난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는 네 시에 깨기 때문에 그때 갈 데가 마땅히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탈루안 광장이나 아니면 걷기를 할 수 있는 데를 찾아서 해가 뜨기 전에는 운동을 걷기로 주로 하시러 다니십니다. 그리고 매일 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재래시장, 특히 여기 딸라사오 아침시장이라고 있습니다. 딸라사오라는 뜻이 아침시장이라는 뜻입니다. 그곳을 찾아가서 재래시장에서 오늘 먹을 것, 또 간단한 과일들 이런 걸 사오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딸라사오 가는 데는 어, 지도상에 구글 지도상에 나와 있는 딸라사오를 찾아가시게 되면 안 됩니다. 사실은 그 맞은편 좀 위쪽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골목 안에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고 있는데 그곳으로 가면 딸라사오 아침시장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한 달 살기는 비엔티안 기준입니다. 아침에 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카페를 찾아다니는 겁니다. 아침에 카페를 베트남처럼 일찍 뭐 다섯 시에 이렇게 열지는 않습니다. 여기 일찍 여는 카페는 한 일곱 시쯤 되면 카페를 열고요. 우리가 머무는 곳, 한 달 살기를 하는 곳이 대부분 호텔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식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어, 조식을 먹으러 카페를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카페들이 조식 먹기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 라오스에는 카페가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음식을 같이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편일률적인 호텔의 조식을 먹는 것보다 여기 카페를 찾아가실 수 있으면은, 정보가 조금만 있으면은 오히려 다양한 맛있는 아침 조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고 나면 정말 애매한 시간이 되어서 갈 곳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헬스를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여기 헬스장 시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꽤 많은 헬스장들이 비엔티안에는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정도의 헬스장은 한 달에 한 오륙만 원 정도면은 한 달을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헬스장 끊어놓고 잘 안 가지 않습니까? 매일 가실 분은 한 달 단위로 끊으시고요. 아니면은 갈 자신이 없다, 매일 갈 자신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일권을 끊어도 됩니다. 일일권은 한 십만 킵 정도 하니까 육천 원 정도면은 헬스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니시는 분들도 제법 많이 있고요. 그리고 그 시간대에 의학 공부를 하러 다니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영어나 한국어가 잘 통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특히 영어를 좀 한다라고 하더라도, 어, 이 나라 사람들은 영어를 알아들어도 라오스어로 대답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한 달 살기를 자주 하거나 한 달 살기가 꼭 한 달이 아니라 조금 장기간 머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전 시간에, 어, 어학당에 가서 라오스어를 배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짧게 계시는 분들이나 또는, 어, 어학을 배우려고 하시는데 학원의 스케줄과 맞지 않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여기에는 학원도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이제 새롭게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 기간을 한 달 살기 하시면서 맞추기 힘드신데요. 그럴 때는 좀 찾기가 쉽지는 않지만 라오스어 과외 선생님을 찾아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카페에 만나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숙소로 방문해서, 어, 어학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도 실제로 계십니다.
과외 선생님들 중에서도 영어나 한국어를 잘하는 과외 선생님을 찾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어, 가르칠 의사가 있으신 선생님과 만나서 사실은 번역기를 이용해서 배우시는 분들도 우리 숙소에서 계셨습니다. 지금 현재는 배우시는 분은 없는데 한 두 달 동안 많은 분들이 두 명의 선생님에게 지도를 받았는데 어, 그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찾기 어려운 어, 과외 선생님, 영어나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선생님이 꼭 아니어도 가능하니까 요즘 어, 번역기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낮에 할 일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요. 한국 분들과 만나서 서로 정보 교류를 하거나 아니면 뭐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많이 낮에 가는 곳이 마사지 샵인데요. 어, 여기 라오스의 마사지 샵이 가정식 마사지 샵이 있어서 다른 나라의 마사지 샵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마사지 샵만 골목골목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뵀습니다. 재밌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실제 여기 비엔티안에는 골목마다 있는 마사지 샵들이 많이 있습니다. 작은 규모의 영세한 마사지 샵들도 많이 있고요. 가정집에 차려놨다 보니 차린 주인의 성향에 따라서 좀 깨끗하지 않은 곳들도 많이 있는데 잘 찾아보면은 괜찮은 보물 찾듯이 어, 비용도 괜찮고 어, 또 청결하게 하는 마사지 샵을 찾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골프 치러 한 달 살기 하러 오시는 분들은 낮에 할 일을 걱정을 별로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어, 골프를 치러 가는 날은 다녀와서 많이 피곤하기 때문에 어, 마사지 한번 받고 쉬고 나면은 낮이 훌쩍 가버립니다. 그리고 골프장 가지 않는 날도 연습장에 가서 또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또 그 비용도 우리 한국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걱정을 조금 덜 하셔도 됩니다. 또 현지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맛집을 찾아다니면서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국수를 파는 맛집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하지 않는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이나 점심때 그런 곳들을 찾아다녀야만 어, 그곳의 맛있는 음식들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남아의 더위가 상당히 힘드신 분들은 실내 갈 만한 곳들을 많이 찾아다니실 텐데요.
사실 여기 백화점 같은 곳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 비엔티안에 몇 곳이 있는데요. 그곳 중에서도 가장 많이 가는 곳이 팍슨몰입니다. 또 팍슨몰 지하에는 그렇게 맛있지는 않지만 다양한 음식을 파는 곳들도 있고요. 쇼핑하기에도 시장같이 돼 있는 곳들은 저렴한 옷들도 팔고 가성비 있는 옷들을 팔아서 괜찮습니다. 또 거기에 환전을 하러도 많이 들리시고 커피숍 같은 것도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그곳으로 많이 갑니다. 그곳 말고는 빅시하고 아이텍을 가기도 하고요. 어, 또 비엔티안 센터도 괜찮은데 그곳은 우리 한국 분들은 많이 찾으시는 곳은 아닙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낮에 뭘 해야 될지 고민이 조금은 사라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밤이 찾아오면은 갈 곳들이 조금 많아지기는 합니다. 여기 비엔티안에 오시면 밤에 가장 많이 가시는 곳이 야시장입니다. 초기에는 정말 많이 갑니다. 먹거리 야시장도 있고 또 강가에 가보게 되면 옷가지들이나 기념품을 파는 야시장도 있는데요. 어, 그곳 야시장은 한 일, 이 주 정도 다니고 나면은 잘 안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밤에 다닐 수 있는 곳들은 정보가 좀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표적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총나오인데요. 여기 비엔티안에는 몰려 있지는 않지만 곳곳에 괜찮은 총나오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총나오가 뭔지 물어보시는데 어, 거기에 가게 되면 술을 같이 마셔주는 아가씨들이 있는데요. 대부분은 두 시간 또는 시간 제한 없이 이십만 깁, 한 만 이천 원 주게 되면 같이 술을 마실 수 있는 곳이고 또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곳이라서 그곳을 많이 찾습니다. 근데 이제 시끄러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음악을 듣고 싶어서 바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우리의 정서에 맞는 바를 찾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정서에 맞는 곳은 윈드웨스트 같은 경우 괜찮고요. 그리고 컵자이더라는 곳도 괜찮은데 또 다른 곳들도 아마 찾아보면 괜찮은 곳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은 좀 어, 태국 음악이나 이 나라 현지 음악을 크게 틀어놓는 곳이 많아서 한국 분들에게는 조금 어, 불편한 곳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볼 만한 바들이 어, 여러 곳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가는 곳이 클럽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십 대 초반이나 아니면 삼십 대 정도까지만 클럽을 가고 그 이후로는 클럽을 아예 가지 않을 텐데요. 여기 라오스에는 나이에 상관없이 클럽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흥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클럽이 어떤지 호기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가실 수 있는 클럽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클럽이 좋아서 오는 젊은 한국 사람들도 있고요. 또 나이가 조금 있으시지만 흥이 있으신 분들은 이 클럽을 밤마다 다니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음악이 너무 시끄러워서 제 취향과는 맞지 않아서 잘 가지는 않는데요. 어쨌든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고 시간을 보내기에 상당히 좋다라고 합니다. 특히 늦은 시간 열한 시 이후에 가셔야만 여기 클럽은 제대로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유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갈 수 있는 가라오케도 여기 비엔티안에는 곳곳에 있습니다. 현지인들이 운영하는 가라오케도 있고요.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는 가라오케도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비용이 조금 싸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그 비용들이 조금씩 오르고 있어서 옆에 있는 베트남이나 아니면 태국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곳 말고도 여기 완전 현지식의 술을 같이 마셔주는 그런 주점 같은 데도 정보가 있으면은 갈 수 있는데요. 어, 그곳의 가격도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상당히 많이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급격하게 그 비용들이 올라가는지 아마 여기의 깁의 환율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요. 깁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면서 그 비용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제 깁의 가치를 다시 되찾았는데 그 가격은 다시 돌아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이 오른 상태로 그런 유흥 비용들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그 유흥 비용은 주변국들에 비해서는 가성비가 아직 있는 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라오스 한 달 살기가 매력 있다라고 하는 부분 중에 지금 말하는 부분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라오스 한 달 살기를 다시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현지에 오게 되면 현지의 사람들과 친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현지의 사람들과 친해지기 힘든 문화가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그렇든지 아니면 그 나라 사람들의 성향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근데 라오스는 그런 현지인들과 친해지기가 조금 쉬운 문화적인 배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현지인들에게 연락처를 물어보면 거의 백 퍼센트 연락처를 알려줍니다. 물론 그게 마음에 안 들어도 알려주고요. 마음에 안 들면 나중에 연락을 하게 되면, 어, 연락을 안 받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다른 나라는 연락처 받기 자체가 힘든데 이 나라 같은 경우는 연락처를 잘 주고 또 꾸준히 연락을 하게 되면은 여기 현지인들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이 되어서 혼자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 현지인들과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딴 나라보다는 조금 더 쉽습니다. 물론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는 현지인들과 식사의 약속이 잡히고 실제 그 현지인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혼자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마 처음 다섯 번이나 열 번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랑 아니면 가족들이랑 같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처음에는 저도 외국인들에게 음식을 얻어먹거나 아니면 바가지를 씌우기 위해서 같이 나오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아닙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조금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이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을 만날 때 일반적인 여기 라오스 사람들은 혼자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골프 치는 곳에서도 우리 같이 식사를 한번 할까라고 하게 되면 오케이라고 하는데요. 나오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나온다고 하더라도 친구들과 같이 나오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런 곳뿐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부딪히는 사람들에게 어, 웃으면서 다가가서 말을 걸고 연락처를 물어보면 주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특히 야시장 같은 경우나 최근에 이제 탈루왕 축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곳에서 이제 같이 식사를 하자라고 하거나 다음에 만나서 식사를 같이 한번 하자라고 하게 되면 대부분 그 자리에서는 yes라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나오는 경우는 사람마다 다르고 퍼센테이지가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이게 확률이 높다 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제가 다른 나라들을 많이 다녀봤는데 그런 나라들보다는 분명히 이 나라 현지인들과 사귀는 건 조금 쉽게 사귈 수가 있고 친구가 되기도 상당히 쉬운 곳이 여기 라오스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좋아서 라오스에 한번 찾으신 분들이 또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저희 경험이나 제 주위에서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이 직접 경험한 부분을 말씀드린 겁니다. 어, 더하거나 빼거나 하지 않았고요. 어, 누구나 오시면은 어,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을 경험하실 수 있는 곳이 여기 라오스입니다. 라오스 한 달 살기도 꽤 괜찮은 어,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